연필이 쥐어지고 서툴러도 조금 느려도 괜찮은 그런 교실. 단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사람의 미래를 바꾸고 사회의 방향을 결정하는 가장 넓고 깊은 힘은 교육에 있다고 믿는 이정선 교육감. 지난 40여 년 오로지 교육 한 길만 걸어오며 교육 현장의 중심을 학생들의 삶에 두겠다고, 책상이 아닌 현장에서 답을 찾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4년 말이 아닌 실천으로 교육의 힘을 증명했습니다. 혁신적인 포용교육, 꿈이 자라는 실력 광주를 위해 내건 100개의 공약. 그중 98%를 이행 완료하며 전국 교육감 공약 이행평가 3년 연속 최우수 SA 등급 획득, 시도교육평가 2년 연속 최우수 달성, 교육발전특구 시범사업 우수지역 선정, 광주의 각종 숙원사업 해결 등 시민과의 약속을 묵묵히 성실히 지켜냈습니다. 굳건히 지켜낸 약속은 가시적인 성과로 결실을 맺었습니다. 수능 만점자 배출, 전국 소년체육대회 및 전국체육대회 최고 성적, 전국 기능경기대회 최고 성적, 기초학력 향상, 다양한 국제교류 활동을 통해 글로벌 리더로 성장하도록 지원하는 등 학생들의 다재다능한 실력이 눈에 띄게 향상됐습니다.
우리 교육이 한 단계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양적 성과의 확장이 아니라 교육의 본질로 더 깊이 들어가야 합니다. 학생의 가능성과 속도를 존중하는 교육, 다양한 실력이 미래가 되는 교육, 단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교육, 대한민국 공교육의 새로운 표준을 만들겠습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단단하게 뿌리내린 광주교육. 이제 다음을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모든 사회가 행복한 기본 사회로 가는 첫걸음은 교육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바다를 그리워하게 하는 것입니다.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고픈 꿈을 품는 것. 바다를 그리워하는 열망을 키우는 것. 그것이 우리가 꿈꾸는 교육입니다.
아이들의 내일이 바르게 자라도록 기다리고 안아주며 함께 가겠습니다. 모두가 자신만의 속도로 삶의 가능성을 키워갈 수 있게 다양한 실력이 미래인 교육. 우리는 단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앞서 소개를 드리려고 했었는데요. 먼저 올라오셔서 제가 교육감님 저도 자리를 잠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사실 교육감님께서 저쪽에서 입장하실 때부터 제가 입장 멘트가 있었거든요. 교육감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야 되는데 네, 우리 교육감님께서는 그냥 조용히 내려오셔서 자리에 착석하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인사를 앞서 드리지 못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지금 이야기해도 되나요?
네, 그럼요. 네.
지금 뭐를 해야 되죠?
그러면 제가 질문을 드릴까요? 아니, 저도 보고 네, 인사말 부탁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출판 기념회 이렇게 멋진 글을 써주신 작가님께, 네, 교육감님께 축하의 말씀 드리면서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인사말을 해야 되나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토요일이고 밖에 날씨가 화창하고 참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부족한 저의 출판 기념회에 함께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메워주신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한편 생각해보면 이거는 민폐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시간을 가질 수 있을 텐데 여기 와서 억지로 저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한 것 같아서 죄송스럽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조금 전에 주철현 의원님, 또 이병훈 전 의원님, 그리고 저희 은사님이신 조순영 교육장님, 그리고 저희 동문 회장님, 또 여수시의회 의장님께서 다 해줘 버리셨어요. 그리고 그 이외에 영상으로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신 분들도 저에 대해서 과분할 정도의 칭찬을 해주셨고 또 기대를 말씀해 주시면서 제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방향 설정도 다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특별히 남아있지 않습니다. 다만 감사하다라는 말씀과 민폐를 끼쳐서 죄송스럽다라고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고향에 오니까 무엇보다도 숨쉬기가 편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